유저들을 경악시킨 개발자들의 악랄한 시스템. 게임 개발자들이 신박한 시스템으로 유저들을 경악시킨 순간이 있는데 일 단계 마장동. 장대한 스토리로 유명한 위처쓰리를 플레이해보면 사실 초반 구간 거의 모든 유저들이 느끼는 빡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가난하다는 거임. 도대체 어떤 놈이 경제 시스템을 짠 건지 초반 돈벌이는 거의 동전행벌이 수준인데 반해 물건값이 엄청 비싼 거임. 결국 쪼들린 유저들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고 몇 가지 방법들이 유명해졌는데 그중 가장 대박이었던 게 바로 소잡이었음. 소를 잡으면 가죽과 고기 같은 부산물을 얻을 수 있는데 이걸 팔면 꽤 짭짤한 돈이 된 거임. 심지어 소는 잡기도 쉬워서 점점 유저들 눈엔 소가 천연 에이티엠기처럼 보이기 시작했고 여기다 명상이라는 기능을 더하면 소를 금방 리스폰시킬 수 있다 보니까 엄청난 속도로 돈을 버는 게 가능해졌음. 그래서 결국 소가 많은 지역엔 소백정에 빙의한 유저들이 대거 몰려들 지경에 이르렀는데 문제는 게임 개발자들도 이 사실을 알아버렸다는 거임. 하지만 고티에 빛나는 이 게임 개발자들은 상상도 못한 해법을 들고 왔는데 바로 맵에다 미친 소를 풀어버린 거임. 이건 유저가 명상 소잡이를 하면 소환되게 패치한 특수보스인데 혼비백산한 유저가 멀리 도망가도 끝까지 쫓아오는 데다 스쳐도 사망할 정도로 강력해서 수많은 유저들을 절망시켰다고. 이 단계 잘 보셨어야죠. 참신한 세계관으로 유명한 드래곤즈 도그마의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바로 세이브 슬롯이 하나뿐이라는 거임. 이건 플레이어의 선택으로 인한 세계의 결과는 돌이킬 수 없어야 한다는 개발자들의 독특한 신념이 반영된 탓인데 덕분에 몰입감이 좋아진다며 호평하는 유저들도 많았음. 하지만 이 호평은 얼마 못가 육두문자로 뒤바뀌게 되는데 바로 용내림이라는 미친 이벤트 때문이었음. 이건 마을여관에서 숙박할 때 확률적으로 터지는 건데 이게 터지면 그냥 마을이 통째로 날아가 버림. 퀘스트를 주는 메인 엔피씨부터 상점 엔피씨까지 아예 싸그리 죽어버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데 심지어 창고지기까지 죽여놔서 물건도 못 꺼냄. 근데 더 악랄한 건 이미 용내림 터진 순간 게임은 자동 저장되고 하나뿐인 세이브에 이미 덮어져 버려서 되돌릴 수도 없다는 건데 심지어 이때 떠오르는 안내창이 대박임. 유저가 잘 살피지 않은 탓이라는 거. 미친 클래스의 랜덤 종말 이벤트에 유저들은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 결국 수많은 노력 끝에 원인을 찾아냈는데 바로 이렇게 눈이 빨개진 동료가 문제였음. 저주받은 거였던 거임. 근데 이게 무슨 전염병 마냥 하나 걸리면 주변에 전염시키기도 하는데 저주에 감염된 채로 여관에 숙박하면 바로 용내림이 터지는 거였음. 아니 이젠 하다하다 동료 엔피씨 안구 건강까지 확인해야 하는 황당한 상황에 유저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냥 주기적으로 동료를 리셋시켜서 예방하는 수밖에 없었다고.